이 자식아. 한 마리도 없죠? 잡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 아빠입니다. 야, 메리 추석. <laughs> 자 여러분, 추석 연휴가 이제 시작됐는데요. 모두들 추석 즐겁게 즐겁게 보내시고요. 자, 오늘 할 컨텐츠는 지난번에 여기 통발 났잖아요. 그 통발 걷으러 왔습니다. 딱 그 자리에서 낚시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조용조용히 가서 양해 좀 하고 통발을 좀 걷어 보겠습니다. 가시죠 여러분, 고고. 통발이 그대로 있을까? 없어졌을 것 같아. 와, 이거 엄청 빠졌다. 오, 우와.
팀이라고 같은데?
예, 맞아요.
맞죠?
안녕하세요.
맞죠?
예, 맞아요. <laughs>
아, 여기 잘 보고 있습니다. 뻑뻑하게 보고 있는데.
예?
잘 보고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꺽지 안 나와요?
없어요. 저희 여기 한 5시간 있는 것 같아요.
와, 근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응.
작은
아, 통발 누가 만졌다.
꼭 있어야 되는데.
줄이 올라와 있네. 아이고, 뭐 있나 보자. 야, 이거 뭐야?
뭐 완전
이거 다슬기 엄청 크다.
저쪽은 진짜 그래.
우와, 야. 이 통발은 누가 만졌어요, 이거. 제가 던져놓은 위치가 아니고 줄도 걷어져 있고. 와, 근데 여러분, 이거 다슬기가 진짜 커요. 손가락 거의 뭐 두 마디는까지는 안 되는데 한 마디 반? 와, 어도의 고기가 갈견이 피렘인가 갈견인가 엄청 많네요. 여기 어도에 저거 빼줘야겠다. 저 이물질을 걸리면은 물고기들이 왔다 갔다 못 하거든요. 이런 게 여기 끼게 되면은
음. 음.
물고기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왔다 갔다 못해. 자, 그럼 오늘은 통발도 좋지만 이제 명절에 추석 때, 추석 전에 할 수 있는 것들, 뭐 밤 따기, 뭐 여러 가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갈까 집으로? 가자. 뿅. 와, 여러분, 지금 집에 가는 길인데 보니까 차를 다 세워놓고 여기서 뭘 따고 있어요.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자, 여기 가로수가 대추나무예요. 대추나무. 그 대추가 엄청 많이 열려 있거든요. <laughs> 네, 거의 밑에 거는 다 따가지고 위에 걸 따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따지? <laughs> 한번 그래도 한번 따볼게요, 몇 개.
그걸 따려고 올라가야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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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 아니잖아.
더 익어야 돼?
그걸 장난해? 이거 완전 이쪽으로, 어, 빨간 게 있는데, 어.
어딨어?
안 부러져 그러다가 안 돼. 아니야, 이거 흔드는 거 아니야.
떨어졌다. 또 아래쪽에 익은 건 다 따가가지고.
응.
옷에 이게 길 옆에 있는 거라서 깨끗이 닦아서 먹어야 돼.
옷에.
왜냐하면 여기 중금속이 들어있거든.
음,
깨끗이 닦아야 돼. 저기 결벽증 있는 사람이잖아.
음, 음. 아,
오, 맛있어. 되게 맛있어. 먹어봐. 얘도 닦아줄게.
아, 내가 닦아 먹게. 아,
닦아. 응. 이거 딴 거야.
아, 거짓말하지 마.
다른 거야. 다른 거라고.
아, 아우, 끈적끈적해. 아, 내가 따먹을래, 그냥.
응, 야. 아, 먹어. 이건 딴 거야. 다른 거잖아. 되게 달아. 먹어봐. 저기. 터신다.
이거 배추 아까운 거 다 버린다.
그러니까.
너무 아깝다.
오, 맞네. 이 정도면 되지.
응.
이런 건 다 좋은 거야, 이거. 이런 거.
벌레 먹었을까봐요.
아예 벌레 안 먹었어, 이거.
여기 크다, 이거. 오, 크다.
아유, 주워가는 건 다 저기 맨날 떨어져.
아.
여기 지붕 꼭대기 올라가서 주워.
네.
다 주워가.
지금이요?
어.
아, 알겠습니다.
거기 저쪽으로 올라가야 돼. 저쪽에 저기 있잖아.
일로요?
아, 저기 나무 있잖아.
뒤로 돌아서? 아, 예.
돌아서 거기. 야, 여기도 떨어졌다, 야.
아우, 야, 이거 맞으면은 아프겠다.
그리고 저기. 그러니까. 그리고 저기 이런 땅에도 있을지도 몰라.
예.
요렇게 올라가 봐.
네. 네.
아, 예.
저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 주워갈게요.
어, 그래.
<laughs>
이 지붕 꼭대기 떨어져 있더라. 올라가.
예.
나도 올라다니는데 뭐.
아.
발을.
예. 어우, 잘 올라가네.
발을 조심. 그래. 그렇게 올라가야 돼, 거기.
오.
어, 무너지는 거 아니야?
안 무너져? 내가 하루 두 번씩 올라온다.
<laughs>
내가 더 통통해져.
아, 빨리 주워, 자기야.
어.
많이 주워. 또 흔들어 줄까?
아, 아니.
밤 많다.
여러분, 근데 밤 주스실 때 뱀 많으니까 뱀 조심하세요.
뭐라고?
어? 밤나무 밑에 뱀이 많아.
왜?
뱀하고 모기가 많아가지고 여기 밤나무에 모기가 엄청 많으니까 밤나무 조심하셔야 돼요.
모기는 많아.
모기 엄청 뜯겨. 여기에 모기가 없다. 저 밑에 있어가지고 밑에. 그렇지, 그렇지. 오, 밤. 자, 여러분, 요거 조금 주워 가가지고 한번 맛있게 구워 먹어 볼게요. <laughs> 맛있겠다. 아, 조그마다 이건. 여기도 있고.
바닥에.
오, 많이 주웠는데. 오, 오, 뭐야, 계속 나와. <laughs> 그 무슨 도라에몽 주머니냐? <laughs> 이거 뭐가 계속 나와.
요즘에.
들어봐. 살짝만 흔들어 볼게. 살짝만.
어?
살짝만 흔들어 볼게. 이게 제 이 팔로 못 감아요. 성인 두 명이 해도 안 될 정도의 크기의 밤나무예요. 한 300년 정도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뻥이고요.
누가 그래?
<laughs> 예, 얼마나 된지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엄청 크죠? 아, 밤도 엄청 잘 열려가지고, 밤도 크고, 그지? 근데 맛은 모르겠어. 옛날에 먹어봤던 것 같긴 한데, 일단 가서 먹어봐야지.
맛있어.
잠깐 이거 살짝 흔들어 볼게.
어?
살짝 야, 이건 흔들리지도 않는다.
응. 커서.
요거 한번 흔들면 좀 나오겠다. 떨어져. <laughs> 좀 올라가서 좀 흔들어 볼까?
아니, 부러져.
안 부러져, 이건. 근데 여기 불안해가지고 올라가진 못하겠어. 자, 여러분, 이렇게 밤 따왔고요. 요거 한번 <laughs> 맛있게 구워서 먹어볼게요. 어이씨, 어이씨, 깜짝이야. 네. 이거 잘생긴 사람만 먹을 수 있어.
삼촌은 왜 먹어요?
삼촌 잘생겼으니까 먹지.
못생겼는데.
야, 너네 거울 봤어? 아침에 거울 보고 나왔어? 야, 쟤네 찍어봐. <laughs> 시끄러, 이 자식아.
야.
찍고 있어? 야, 웃지 마, 이 자식아. 야, 씨. 아, 씨. 야, 이게 개박살 났는데?
엄청 웃겨. 터져, 터져. 막 터졌다, 터졌다.
알맹이가 하나도 없어.
떨어졌어.
이건 사고 아니야?
아, 여러분, 만신창이가 됐어. 만신창이 이거 봐. 자, 여러분, 이렇게 군밤, 폭탄 군밤, 그지?
네, 인정.
폭탄 군밤이지. 이게 맛있게 구워졌고요. 아직 애들을 줘야 되는데 아직 뜨거, 뜨거, 뜨거. 아직 뜨겁다 얘들아. 조금만 이따 먹자.
네.
미니. 야, 뜨거. 손
먹어봐.
하나만 먹어봐. 조그만 거. 뜨겁지? 자, 맛이 어때? 맛이 어때? 말로 해야지, 말로. 엄청 맛있어요? 응. <laughs>
나도 먹게 까줘 봐봐.
맛있어.
야, 나도 이제 하나하나 겨우 까는 건데 왜 나한테.
<laughs> 야.
자, 먹어.
아, 일로 와.
아.
일로 와. 삼촌한테 와. 아. <laughs> 왜?
눈 매워.
맛있지?
야, 이걸 여기. 나 더 먹어야지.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명절 추석 맞이해가지고 이렇게 조카들도 오고 해서 밤 주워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너는 대추도 아까 먹었니?
대추요? 아니요, 안 먹었어요.
대추 안 먹었어? 대추는 들어가서 먹어봐.
네.
아까 삼촌하고 숙모가 많이 따왔어. <laughs> 이렇게 명절 맞이해가지고.
네. 나 밤 더 먹고 싶어. 자, 먹어.
알았어. <laughs> 더 먹고 싶대. 밤 이렇게 맛있게 구워 먹어봤고요. 여러분, 명절 내내 항상 즐겁게 지내시고, 자, 그럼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명절 행복하게 보내세요. 안녕. 안녕해야지. 노래 안 해? 안녕해 빨리. 안녕.
안녕.
배꼽 인사.
안녕히 가세요. <laughs>
그렇지. <laughs> 자, 빠이빠이.